지난해 폭설로 복구 작업이 진행 중인 음성 지역에 설 연휴 또다시 많은 눈이 내려 농가들이 긴장했었는데요. 다행히 커다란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음성군은 현재 인력 투입과 함께 재난지원금 지급 등 지난해 폭설 피해 농가에 대한 빠른 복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경모 기자입니다.
설 연휴인 지난 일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음성 지역에 내린 적설량은 하루 평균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내린 폭설로 인해 피해를 입은 지역 농가들이 뜬눈으로 밤을 지새웠던 이유입니다. 다행히 설 연휴 내린 폭설로 인해 농가들은 커다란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음성군이 집계한 결과에 따르면 일월 삼십일일 기준 설 연휴 내린 눈으로 모두 열다섯 개 농가가 피해를 입었지만 피해 규모는 크지 않았습니다. 농가들이 적절하게 난방장치를 돌렸고 때마침 불어온 강풍으로 인해 비닐하우스 등에 눈이 쌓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행하게도 습설이 아닌 그 쌀이 눈이어가지고 눈의 무게가 적어서 그 피해가 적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 대설 때 농가들이 어떤 피해에 대한 어떤 그런 그 두려움 때문에 밤새 그 가온을 해서 눈이 빨리 녹았던 것 같습니다.
음성군 곳곳에서는 지난해 내린 폭설 피해 복구가 한창입니다. 군은 도시농부와 자원봉사자, 음성군청 직원 투입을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철거업체 대기에 사십여일이 소요되고 있어 피해 농가들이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또 임시 보관소인 화훼 집하장과 유통센터 포화로 인한 화훼 농가들의 난방비 부담도 걱정입니다. 보험사와 피해 농민 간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고 있는 피해 보상 범위 확정도 빠른 시일 안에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따라서 음성군은 피해 복구와 함께 이에 대한 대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피해 복구에 필요한 그 장비대를 지원하고, 그리고 그 철거를 하고 난 이후에 그 폐기물 처리비를 지원해서 농가들이 빠른 시일 내에 신축을 해서 화훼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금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음성군은 피해 농민들을 위해 복구 인력 투입은 물론 농기계 임대료 전액 면제, 시설 폐기물 처리비와 피해 복구 장비 사용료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유경모입니다.